양산시 협의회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서진부 전 의장님께서 협의회장을 맡으셨는데, 제가 대행기관장을 많이 해본 경험으로 보면 우리 지금 대행기관장 맡고 계신 우리 나동연 시장님께서 물심양면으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많이 해주시면 경자위원 여러분들께서 활동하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특별히 좀 많이 도와주시기를 요청드리고요. 우리 박인 부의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셨는데 도의회 위원님들이 도의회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깨밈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시간을 많이 못 내주시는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. 이번 22기부터는 특별히 우리 박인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도의회 위원님들께서도 민주평화통일 양산시 협의 활동에 적극 협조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. 또 자문위원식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최선호 우리 부의장께서 곽종포 의장님 축사를 대신.